옛날 옛적 조선시대 깊숙한 산골 마을에는 춘풍이라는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작은 논밭을 일구며 하루하루를 성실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춘풍은 뭔가 부족함을 느끼고 있었죠. 그에게는 크고 작은 고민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고 특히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이 깊었습니다. 사람들과 대화할 때마다 어딘가 모르게 불편했고 어색한 침묵이 흐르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 어귀에 새로운 서당이 세워졌습니다. 그 서당의 훈장은 바로 책의 이황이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마을 사람들은 모두 기대에 차 있었습니다. 평소 책을 좋아하던 춘풍 역시 서당에 다니기로 결심했습니다. 첫 수업 날 이황 훈장은 학생들에게 이기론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내며 오늘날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설명했습니다. 이는 이 세상의 본질적인 원리입니다. 그리고 기는 그러한 원리가 실제 세상에 나타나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에서 이와 기를 어떻게 조화롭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이황은 학생들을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춘풍은 그 말이 쉽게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수업이 끝난 뒤 이황을 찾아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이와 기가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제 삶에 적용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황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춘풍아, 쉽게 설명해 보겠네. 예를 들어, 내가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하고 싶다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이지. 그러나 현실에서 그 친절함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즉 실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친절이 드러나는 방식이 바로 기란다. 이와 기는 하나로 이어져 있다네. 내면의 바른 원리를 세우고 그것을 현실에서 구체적으로 실현하려 노력할 때 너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조화를 이룰 수 있을 것이네. 춘풍은 그 말을 듣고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후 그는 마음속에서 사람들과 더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춘풍은 그의 기를 실현하기 위해 자그마한 변화를 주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을 만날 때 더 자주 미소를 지었으며 작은 호의라도 먼저 베풀기 시작했습니다. 농사일을 도와주기도 하고 사람들에게 편지로 짧은 안부를 전하기도 했죠. 시간이 흐르면서 춘풍 주변의 분위기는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친절은 점차 마을 곳곳에 퍼졌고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는 시선이 따뜻해졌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던 대화들도 점차 편안해졌고 많은 사람들이 청년 춘풍을 좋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변화는 마치 봄바람처럼 그의 삶의 온기를 불어넣었습니다. 몇 달 뒤 춘풍은 다시 이황을 찾아가 감사를 표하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와 기의 조화를 통해 제 삶이 이렇게 바뀔 줄은 몰랐습니다. 이제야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삶의 원리를 가슴에 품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요. 이황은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 그래, 춘풍아, 세상의 모든 것은 이와 기로 이루어져 있고 그 조화를 위해 우리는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네. 너의 변화를 보니 내가 가르친 보람이 있구나. 그리하여 춘풍은 이황의 가르침 덕분에 더 나은 삶을 살아가게 되었고 그의 변화는 마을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이기론은 단순한 철학적 개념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실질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지혜의 말씀임을 증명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조선시대의 어느 작은 마을에 철학의 숲이라 불리는 곳이 있었다. 그 숲에는 많은 신비로운 이야기가 숨겨져 있어서 마을 사람들은 종종 그곳에 모여 이야기 보따리를 풀곤 했다. 어느 날 철학의 숲에 율곡 이의 이일 원론에 대해 새로운 해석을 풀어놓는 할아버지가 나타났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다. 할아버지는 이야기 시작에 앞서 깊은 숨을 들이마셨다. 자, 이 이야기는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도 숨겨져 있던 비밀이죠. 하며 이야기를 시작했다. 옛날 이 숲에는 서로 전혀 다른 6마리 동물들이 살고 있었어. 사자, 토끼, 거북이, 까마귀, 코끼리, 그리고 뱀이 그렇게 다른 생김새와 성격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들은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어. 그것은 이 숲을 지탱하는 이의 근본 원리를 이해하려고 노력했다는 거야. 할아버지는 동물들이 어떻게 함께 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나갔다. 사자는 힘이 넘쳤고 거북이는 지혜로웠지. 까마귀는 재빠르고 영리한 반면 코끼리는 인자하고 너그러웠어. 토끼는 민첩했고 뱀은 조용히 모든 것을 관찰하며 머리를 굴렸지. 이 동물들은 처음에는 서로 다름을 이해하지 못했고 종종 다툼이 벌어지곤 했다. 그러나 매년 찾아오는 거대한 폭풍 때문에 이들은 해마다 힘을 합쳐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어. 이 원론의 힘으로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된 거지. 폭풍이 올 때마다 사자는 동물들의 보호막이 되어 앞장서서 막았고 토끼는 빠르게 움직이며 비상 상황에 대비했어. 거북이는 지나고 난 후의 회복을 위한 계획을 수립했고 까마귀는 하늘을 날며 상황을 감시했지. 코끼리는 자신의 거대한 몸으로 바람을 막아주었고 뱀은 조용히 땅의 진동을 감지하며 빠르게 모두에게 다가올 위험을 알렸어. 할아버지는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말했다. 짧지 않은 세월 동안 이 동물들은 서로 다른 역할을 하면서도 함께 조화를 이루어 숲을 지킬 수 있었지. 율곡 2, 2일 원론처럼 말이야. 모든 것이 결국 하나로 연결되어 있으며 서로 다른 개체들이 조화를 이루어야 큰 역경을 이겨낼 수 있음을 보여주는 거지. 이야기가 끝난 뒤 마을 사람들은 각기 다른 생각에 잠겼다. 그리고 그들은 할아버지가 전해준 이 이야기를 가지고 각자의 삶 속에서 어떻게 서로 다른 요소들이 조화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을지 고민하기 시작했다. 철학의 숲은 그날 이후로도 사람들에게 새로운 관점을 전해주며 사람들의 삶 속에 신비로운 이야기를 계속해서 더해갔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멀고도 먼 곳에 철학에 매우 심취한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의 주민들은 매일 아침 커피 대신 철학적 담론으로 하루를 시작했고 저녁에는 철학책을 읽으며 잠들곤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이야기했던 주제는 바로 이마누엘 칸트의 의무론적 윤리학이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 중앙에 위치한 커다란 광장에서는 특별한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칸트의 정언명령을 주제로 연간 웅변대회를 개최했는데 참가자 중 한 명인 아나라는 젊은 여성이 있었습니다. 아나는 어렸을 때부터 철학을 공부해왔고 마을 사람들은 그녀가 이번 대회에서도 돋보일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대회 날이 되자 아나는 떨리는 마음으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그녀의 주제는 칸트의 정언명령이 현대사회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가였습니다. 아나는 청중을 바라보며 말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직면하는 문제는 이 행동이 정말 옳은가? 라는 것입니다. 칸트는 우리에게 물었습니다. 만약 모든 사람이 나처럼 행동한다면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 그리고 저는 오늘 이 질문을 통해 재미있는 한 가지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달하고자 합니다. 이야기는 이랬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떠돌이 강아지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주민들은 그 강아지를 귀여워했지만 아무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고 있었습니다. 강아지는 먹이를 받았지만 쉴 장소가 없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자기 집에 그 강아지를 들일까 고민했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망설였습니다. 어떤 이는 알러지가 있다고 했고 다른 이는 집에 이미 고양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아나는 달랐습니다. 그녀는 칸트의 정언 명령을 떠올리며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만약 모든 사람이 나처럼 행동해서 이 강아지를 받아들인다면 길에서 굶주린 동물은 없지 않을까? 아나는 그 질문에 대해 깊이 생각한 끝에 강아지를 집으로 데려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일은 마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아나의 행동은 곧 다른 주민들에게도 영향을 주기 시작했고 그들은 매일 하나씩 길 잃은 동물을 보호하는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누구도 의무감에 물러서지 않았고 덕분에 마을은 동물 사랑이 넘치는 곳으로 변모했습니다. 아나는 연설을 끝맺으며 말했습니다. 칸트의 정언 명령은 행동의 결과를 초월해 우리가 스스로에게 진정한 의무를 부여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의무는 결과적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이 오늘 이곳을 나가실 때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어떻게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나의 이야기는 큰 박수를 받았고 그녀는 그 날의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을은 진정으로 칸트의 철학이 현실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훌륭한 사례가 되었지요. 이 이야기는 그 후로도 오랫동안 마을 사람들이 서로 나누는 재미있는 썰로 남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아리스토텔레스의 덕 윤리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옛날 옛적의 중용나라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이 나라는 아리스토텔레스의 덕 윤리를 바탕으로 건국되어 모든 시민이 중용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이상적인 사회였습니다. 중용 나라에는 특별한 종족이 하나 있었는데 그들은 오종족이라 불렸습니다. 그들은 태어날 때부터 각기 다른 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용기를 갖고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절제를, 또 다른 누군가는 관대함을 선천적으로 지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종족에게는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한 가지 덕만 지나치게 발휘하다 보니 이를 조절하는 데에는 서툴렀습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중용 나라의 덕, 윤리의 대가인 중용 마법사를 보내 균형 잡힌 삶을 살 수 있도록 돕기로 했습니다. 중용 마법사는 중용 나라를 돌아다니며 각 모종족 사람들의 덕을 관찰하고 그들에게 부족한 다른 덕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러던 중 마법사는 용기 많은 덕으로 유명한 모종족 레온을 만나게 됩니다. 레온은 자신이 가장 용감한 존재라 자부했으며 마법사에게도 그 사실을 증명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높은 절벽에서 무모하게 뛰어내리려 했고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용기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마법사는 레온에게 다가가 속삭였습니다. 진정한 용기는 무모함이 아닌 두려움을 직시하되 그것에 사로잡히지 않는 것이란다. 마법사는 레온에게 용기의 중용을 실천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절벽에서 내려오는 대신 레온은 마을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자신의 용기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안전한 방법을 찾아 마을이 다리가 무너지는 것을 방지했고 마을 사람들은 그의 진정한 용기에 감사했습니다.
레오는 그때부터 마법사의 가르침을 받아들여 매일 수련을 통해 자신의 다른 덕들도 함께 키워나갔습니다. 절제도 배우고 지혜를 쌓으며 관대함을 발휘하기로 했습니다. 레오는 더욱 온전한 사람이 되었고 마을은 그의 존재 덕에 더욱 평화로워졌습니다. 이 소문은 중용나라 전체로 퍼져나가 많은 모종족이 중용 마법사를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가진 덕을 조화시키고 타인과 사회에 기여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중용나라는 그 덕분에 더욱 번영하며 모든 시민이 좋은 삶을 누렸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덕윤리는 단순한 철학적 개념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서 균형과 조화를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도록 이끄는 지혜로운 가르침이었습니다. 중용나라의 이야기처럼 우리 또한 작은 실천을 통해 좋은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